안녕하세요, 길치입니다. 자, 오늘은 스케일 기초부터 다시 배우기 시즌2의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즌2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그 옛날 학교 다닐 때, 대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그때 처음 이제 기타를 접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코드만 잡고, 띵가띵가, 나 어떻게, 뭐 연, 이런 거 부르면서 이제 대학생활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직장생활 하면서 퇴직을 할 때까지 근 30년 가까이 기타를 손에 놓고 살았었죠. 그죠? 그러다가 이제 이 아파트에 동호회가 생기면서 다시 이제 기타를 잡게 됐습니다. 그게 한 2년 반 정도 전이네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유튜브도 잘 돼 있고 책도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마음만 먹으면 이 기타를 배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독학을 하다 보니 조금 조금씩 알게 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 동호회 분들이랑 나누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 채널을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구독자도 4200명이 넘어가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격려의 말씀도 주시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한 1년 반 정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걸 하면서 저도 또 실력이 좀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단편적으로 올리다가 어느 순간 제대로 한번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만들어진 게 이 시즌2가 되겠죠. 그래서 시즌2에서 제가 하려고 했던 것들은 기초적인 어떤 음악 이론 부분을 실제로 기타 지판 위에서 어떤 식으로 이게 적용이 돼서 이렇게 되는 것인지 하는 그런 것들을 위주로 말씀드리고 싶어서 시즌2를 기획을 하게 됐고, 어느덧 오늘로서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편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잖아요. 이게 우리가 음악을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음악의 3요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리듬, 그리고 멜로디, 그리고 화음이죠. 그죠? 요 세 가지, 리듬과 멜로디와 화음, 요 세 가지가 이제 같이 종합적으로 나타나는 게 음악인데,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기타를 잡고 코드를 배우고 주법을 배워서 노래를 하게 되면은 그 중에서 이제 주법을 하는 게 리듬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죠? 코드를 잡는 게 화음이겠죠. 그리고 멜로디 부분은 우리가 노래를 하는, 목소리로 이제 노래를 하는 요 부분이 멜로디 부분을 이제 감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타를 칠 때 우리가 코드를 잡고 주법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면 이 음악의 3요소를 다 충족을 시키면서 그렇게 이제 즐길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어느 정도 그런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면은 코드 잡고 주법하는 요거는 좀 단순해요. 그죠? 단순한 상황이고, 노래를 하는 게 그런 멜로디 부분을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어떤 노래가 있으면 그 노래의 전주 부분과 간주 부분, 그리고 노래와 노래 사이를 메꿔주는 오부리 파트 부분, 그리고 그 사이사이 노래가 비어있는 한 8마디 정도 또는 12마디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애드립 파트 부분, 이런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 하는 이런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즉 멜로디 파트를 채워 넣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 게 이제 악보를 보기 시작합니다. 코드만 보고 노래를 할 때 주법을 하던 데서 이제 멜로디 부분을 쳐보고 싶어서 전주, 간주 이런 거를 해보고 싶어서 악보를 보게 되면은 그 오선지의 악보를 또 읽는 게 또 문제가 되잖아요. 젊은 나이 어리고 젊은 친구들이야 금방금방 보지만, 이 나이 뭐 제 그 구독자분들이 보통 45에서 70 뭐 넘어가시는 분도 있고 막 그래요. 주로 보면은 50대 중후반부터 해가지고 많이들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정도 나이가 되면은요, 일단 악보를 보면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흐릿흐릿하고 어리어리한 것이 예전엔 잘 보이던 그 악보도 지금 보면은 글자가 잘 안 보입니다. 코드도 잘 안 보이는데 거기 나오는 콩나물 대가리 하나하나 그 읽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그걸 보면서 이제 자리를 외우고 악보를 읽어내고, 악보 읽은 그 계이름 자리를 지판 위에서 찾아가지고 치는 연습을 했어요. 많이 했다고 쳐요. 근데 그게 C키로, 그러니까 조표가 하나도 없는 거는 어떻게든 읽겠는데, 이게 조표가 뭐 2개, 3개 이렇게 붙어버리면 그거 읽는 것도 힘든데다가 지판을 다 외워놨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전부 C키의 그 지판으로 이렇게 세팅이 다 되어 있잖아요. 그죠? 기타 줄이. 근데 이게 D키가 된다거나 E키가 된다거나 이렇게 하면 기껏 외워놨던 이 지판의 그 음자리가 샵이 붙거나 플랫이 붙음으로써 왔다 갔다 다 달라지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만약에 E키다 그러면 샵이 4개나 붙잖아요. E키의 노래에는. 그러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총 7개의 음 중에 이렇게 조표가 붙는 게 4개나 돼버리면 악보를 보면서 여기서 음자리를 찾아가지고 친다는 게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지만 거의 어렵죠. 그죠? 아주 느린 곡은 몰라도 어느 정도 템포만 돼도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기타에서는 이런 멜로디를 칠 때는 고정도법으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동도법으로 치는 연습을 많이들 하게 됩니다. 그 이동도법으로 친다는 말은 즉 스케일을 배워서 스케일을 활용해 가지고 키 자리에서 각 블록별로 그 스케일을 활용해서 멜로디를 치는 연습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멜로디를 친다는 그런 그쪽으로 이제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 스케일을 공부하는 게 아주 필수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피아노 같은 거는 건반 자체가 딱 이렇게 흰 건반, 까만 건반이 딱 이렇게 고정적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피아노에서 이동도법으로 건반을 친다는 것은 오히려 힘들어요. 모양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키별로 흰 건반, 검은 건반을 누르는 자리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피아노 같은 데서는 오히려 이동도법보다는 고정도법으로 치는 게 도자리가 다 음자리들이 다 정해진 건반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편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같은 기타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고 이동도법으로 칠 때가 더 편한 거예요. 키가 바뀌어도 어떤 그 모양이 있잖아요. 그죠? 모양으로 외우는 계이름 자리가 키가 바뀌어도 그대로 이동해서 그 자리에서 치기만 하면은 똑같은 그 키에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오기 때문에 기타에서는 고정도법보다 이동도법으로 멜로디를 치는 게 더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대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는 게 스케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시즌2에서는 스케일 위주로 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시즌2도 보면 스케일 기초부터 다시 배우기라는 그런 이름을 이제 정하게 된 거죠. 그래서 멜로디 부분을 치는 거에 이제 집중을 한 게 시즌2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시즌2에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멜로디를 치기 위해 스케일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스케일을 딱 쳐다보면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22번 또는 23번 프렛까지 엄청나게 많은 음들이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걸 키 자리를 그걸 다 외우라 그러니 이게 정말 난감한 거죠. 그냥 맨땅에 헤딩하듯이 계이름 자리를 다 외워놔도 키만 바뀌면 이게 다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스케일을 외우는 것도 좀 뭔가 이제 있지 않을까, 규칙이 있지 않을까 하는 데서 이제 찾아보게 된 거죠. 그래서 공식이란 게 나오게 된 거고요. 그 공식을 제가 시즌2의 첫 번째 시간에서 이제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 공식이라는 게 결국은 어떤 줄에서 시작하든 간에 그 공식을 적용하면은 모든 스케일 블록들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 그리고 그걸 적용하게 되면은 이 5개의 스케일 블록들이 쉽게 외워진다는 거, 그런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C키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때 맨 앞에 1번, 2번, 3번 프렛에서 나오는 것은 미파솔 블록이 나오고, 그 다음에 3번에서 5번 블록 사이는 솔라 블록이 있고, 5번 블록에서 7, 5, 6, 7, 8번 프렛까지는 라시도 블록, 그 다음에 요 옆에는 7번 프렛부터 10번 프렛 사이는 시도레 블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엔 또 레미파 블록이 있고, 다시 12번 프렛부터는 다시 미파솔 블록이 시작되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키가 바뀌게 되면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이 만약에 이건 C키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만약에 D키의 노래다 그러면 이 전체 5개의 블럭이 두 칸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겁니다. 전체가. 그래서 여기 있던 미팔솔 블럭이 두 칸 와서 여기서부터 2번 프렛에서부터 미파솔 블럭이 되고, 그 옆에는 솔라, 그 옆에는 라시도, 그 옆에는 시도레, 그 옆에는 레미파, 이렇게 또 밀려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D키다, E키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고, 여기서부터 다시 미파솔 블럭이 시작되고 E키니까. 그죠? 그런 식이 된다라는 거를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신 거죠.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스케일 자리를 이제 외웠어요. 스케일을 외워가지고 했는데, 만약에 D키의 노래를 치는데 말이죠. 악보를 보고 계이름을 읽고 그 다음에 지판에서 그 음자를 찾아갖고 칠 것 같으면은 굳이 스케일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빨리 읽어내고 빨리 지판 자리를 찾아서 누르면서 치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콩나물을 못 읽겠어요. 눈에 잘 안 들어와요. 흐릿흐릿하고 이 콩나물 대가리가 막 어질어질하고 왔다 갔다 해요. 읽다 보면은. 거기다가 너무 작아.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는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결국 스케일 자리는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우리가 2, 4, 1, 2, 4, 1, 3, 4라는 게 손가락 운지 모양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C키의 도레미파솔라시도면 D키 같으면 여기 레 자리에서 도, 2, 4, 1, 2, 4, 1, 3, 4를 하면 여기 똑같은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오니까 악보를 읽을 때 처음부터 이동도법으로 그 악보를 읽고요. 그 악보 읽은 이동도법으로 읽은 것을 그 키에 해당 스케일 자리에서 그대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이 스케일 운지 자리를 찾아가면서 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더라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스케일 자리만 확실히 알게 되면은 악보를 보지 않고도 내가 그 노래를 안다. 음 높이 즉 멜로디 그 노래를 내가 흥얼흥얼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스케일 자리만 가지고도 악보를 보지 않고 따라가면서 멜로디를 찾아내서 연주를 할 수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나는 이제 D키로 연주를 했는데 아, 음이 낮아, 한 키만 올려줘 그러면 E키로 쳐야 되잖아요. E키 같으면 파도솔레에 각각의 샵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고정도법으로 이거를 연습을 하셨던 분들은 만약에 키를 바꿔서 해달라 그러면 이걸 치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동도법으로 이걸 치고 악보 없이 내가 멜로디를 따라가면서 나의 음감에 의지해서 멜로디 이 스케일 자리로 짚어나가는 연습을 하신 분들은 D키 하다가도 E키로 바꿔줘 그러면 그래? 그럼 여기서 내가 치면 되지 하고 E키로 올라와서 또 도레미파솔라시도 자리에서 칠 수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스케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악보를 보지 말고 음감에 의지해서 멜로디를 치는 연습을 자꾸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잘 안 되시는 것 같아도요, 자꾸 하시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음감이 생깁니다. 한 3개월 정도만 스케일 자리를 따라가면서 내가 아는 멜로디를 쳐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스케일 자리를 확실히 익히고 스케일 자리에 의지해서 음감을 적용해서 악보 없이 멜로디를 쳐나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전주나 간주 부분을 쉽게 노래에 이렇게 들으면서 노래의 간주나 전주를 들었을 때 바로 키 자리에서 그 음을 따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룹 사운드가 있었어요. 제가 그 동아리 부회장을 했었는데 제가 있던 그 동아리에 그룹 사운드가 있었습니다. 그룹 사운드의 멤버들이 이렇게 보면은 제가 그 그룹 사운드를 관리를 했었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이제 멤버가 한 명이 안 나온다거나 뭐 이러면 이제 가서 땜빵으로 기본적인 뭐 코드 정도 치는 거는 해줬었어요. 근데 그때 이 친구들은 이렇게 하는 거 보면요. 어떤 노래가 있잖아요. 팝송을 한다 그래요. 그러면 팝송을 각 파트별로 베이스는 베이스, 오르간은 오르간, 기타는 기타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자기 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냥 들어요. 이 테이프를 틀어놓고 자기 파트를 듣습니다. 그러면 그 파트를 가지고 따요. 악보라는 게 없었죠. 옛날 팝송에 뭐 옛날에 그런 팝송 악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땁니다. 따가지고 자기 파트를 딴 다음에 모여가지고 합주를 하면 자기 파트만 연주를 하면 이게 모이면은 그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룹 사운드에 연주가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그렇게 하는 게. 쟤네들은 어떻게 그냥 듣고 저렇게 음을 따가지고 저런 걸 할 수가 있을까? 정말 신기했는데 스케일 공부가 어느 정도 좀 되고 이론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니까 아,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스케일을 확실히 알게 되면 음을 듣고 노래를 듣고 그냥 따가지고 바로 내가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주 부분, 간주 부분 멜로디 따는 거, 그리고 이제 그 verse라 그러죠. 이제 가사가 나오는 노래 부분 따는 것들은 스케일 자리만 확실히 알면 해낼 수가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조금 되다 보니까 이제 그거 말고 가사가 없는 부분을 메꿔 놓는 오부리나 애드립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관심이 생기는 거죠. 근데 그런 걸 하려 그러니 이 메이저 스케일, 마이너 스케일만 가지고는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는 겁니다. 잘 안 되는 거예요. 코드와 코드 사이에 잠시 치고 빠지는 걸 하려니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고 언제 빠져나오는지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더라는 거죠. 메이저나 마이너 스케일로 치다 보면 꼭 불협화음이 나오는 음들이 생기고 해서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뭘 쓰나 보니까 주로 이제 pentatonic이라는 걸 쓰더라는 걸 알게 됐어요. pentatonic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7음계잖아요. 그죠? 메이저 7음계 중에서 4도와 7도, 즉 반음을 이루는 C키로 보면은 파와 C가 되겠죠. 그죠? 4도와 7도, 요것들 빼버립니다. 그래서 반음에 나오지 않는 온음만 가지고 치는 거기 때문에 그 키에 해당되는 다이아토닉 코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곡이다 그랬을 때 이 펜타토닉 스케일을 쓰게 되면은 불협화음이 나지를 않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드와 코드 사이에 잠시 들어갔다가 빠지는 이런 용도로 굉장히 쓰기가 좋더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펜타토닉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오브리는 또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제 애드립은 문제더라는 겁니다. 애드립에 이 펜타만 가지고 하다 보니 그것도 뭔가 좀 이상하더라는 거죠. 뭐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없을까 하면서 그 다음에 알아보니까 이제 코드 톤이라는 게 있더라는 거죠. 그럼 코드 톤이 왜 필요한가 보니까 이제 다이아토닉 스케일로 노래가 쭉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애드립을 하려고 하니 스케일 자리만 찾아서 스케일대로 그 키에 맞는 스케일 자리로 운지를 하면서 왔다 갔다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요걸 펜타 자리를 횡적으로 내려가는 이런 512 이제 패턴이죠. 그죠? 5번 블럭, 1번 블럭, 2번 블럭으로 내려가는 사선으로 내려가는 이 패턴을 이용해서 하다 보니 왔다 갔다는 되는데 뭔가 좀 코드 진행하고 맞지 않는 나 혼자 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때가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애드립도 코드 진행을 따라가는 방법으로 하는 게 좀 더 잘 어울리지 않겠냐 하면서 이제 생각을 해서 알아보니까 코드 톤을 따라가는 애드립을 하는 게 그게 더 이제 어울리고 더 맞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게 코드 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코드가 나왔을 때 그 코드가 장조냐 아니면 단조냐, 메이저 코드냐 마이너 코드냐에 따라서 모양 폼이 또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시즌2에서 이제 연습을 할 때 1, 3, 5, 7, 3, 5, 7 이런 식으로 코드톤을 따라가는 연습을 제가 이제 올려놓은 게 있죠. 그죠? 메이저와 마이너, 그 다음에 dominant 7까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코드를 그걸 하게 되면 이 코드톤 스케일을 이용해서 코드가 진행될 때 그거에 맞춰서 따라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연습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면 이제 점점 이제 코드를 따라가는 오부리와 애드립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요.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따라가는 연습을 하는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코드톤 연습을 해서 하다 보니 코드를 따라갈 수는 있어요. 아주 정직하게 되는 거죠. 정직한 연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조금 더 버라이어티하고 좀 더 다이나믹하게 할 수 없을까 하고 생각해보고 알아보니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게 모드 스케일이라는 게 나오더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코드 하나하나 나왔을 때 그 코드 하나하나마다 적용이 되는 스케일이 있더라는 거죠. 그걸 배우는 게 모드 스케일인데, 메이저 모드 3가지, 그리고 마이너 모드 4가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런 것들을 어떤 상황에서 어떤 코드가 나왔을 때 이거를 쓰게 되느냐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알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이론적으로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시즌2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은 전반적인 이제 스케일에 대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그러면 어떻게 써먹는 거냐, 정말로. 요런 것은 이제 제가 시즌2를 끝내고 다음에 이제 실전 곡을 가지고 하나하나 조금 조금씩 이렇게 좀 짧게 짧게, 그런 제가 이제 연습하는 거죠. 제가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우리 프로 선생님들 그리고 실제 업으로 하시는 강사님들처럼 멋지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연습하는 것들을 이제 같이 한다 생각하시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올려드릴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올렸던 시즌2는 아주 이제 기초이신 분들은 코드를 아직 잘 모르시고 하이 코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접해봐야 내용이 어려워서 못 하시게 될 거예요. 그것도 이미 스케일을 확실히 아시고 또 모드 스케일을 또 곡 안에서 적용을 잘 하시는 분들은 제 걸 또 보실 필요도 없어요. 다 아시는 것들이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이 보시는 게 좋냐 하면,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전주, 간주 같은 것들을 책을 보지 않고 콩나물 대가리를 보지 않고 음을 듣고 바로 그 코드를 따가지고 또는 그 키를 따가지고 멜로디를 보지 않고 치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보시면 좋겠고, 기본적인 오브리나 애드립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전혀 아직 감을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시즌2를 끝내면서 제가 생각했던 왜 이런 것들을 하게 됐는지 그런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이거를 완전히 내 거가 되기 전에는 계속해서 보시면서 좀 내 걸 만든 다음에 그러면 그렇게 되시면은 스스로 이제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스스로 이제 뭐 연구하는, 가지고 논다 그러죠. 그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는, 그렇게 이제 내가 스스로 이렇게 조합해보고 연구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틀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비도 오고 그러네요. 오늘 1월 또 마지막 날이고, 이제 2월달 되면 곧 입춘이 되겠네요. 날씨도 풀리겠고, 모두 하는 일들 술술 잘 풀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